설기에게 크리스마스 친구들 네 명을 넣어줄 텐데 설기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와! 첫 번째는 루돌프 친구입니다. 설기에, 설기한테 한번 줘보겠습니다. 설기야, 설기야, 루돌프가 내려간다. 루돌프. 아! 갉아먹는 거 아니야! 갉아먹는 거 아니야! 먹는 거 아니야. 안녕, 친구야. 루돌프 싸늘하게 버려졌습니다. 다음은 요 귀여운 선물입니다. 선물은 그래도 설기가 마음에 들어할. 안녕! 이것 봐봐, 널 위한 선물이야. 내 마음. 뿅! 설기야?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. 내가 선물을 준비했다고. <laughs> 일로 와봐. 이거 너 선물이야. 잠시만, 그것도, 그거 갉아먹는 거 아니야. 잠시만, 잠시만, 공격하는 거 아니야. 공격하는 거 아니야, 설기야! 설기야, 설기야, 설기야! 세 번째는 귀여운 과자 친구입니다. 얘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설기야? 뭐 하는 거야? 널 위한 과자 친구가 왔어. 안녕, 설기야. 설기야, 설기야, 설기야. 잠시 뒤에 등장합니다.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. 안녕, 나는 너와 친구가 되고 싶어서 찾아온 과자 친구라고 해. 아! 음, 음, 음. 날 갉아먹지 말아줘, 제발, 제발. 음, 아무래도 설기한테는 이런 귀여운 인형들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이렇게 귀여운데 왜 다 갉아먹는 걸까?
안녕, 난 널 위한 과자 친구. 미안해, 미안해. 마지막은 대망의 산타 할아버지입니다. 안녕, 안녕. 산타 할아버지가 너무 귀여워. 설기야, 너한테 선물을 주신 장본인이 오셨어. 하늘에서 퓨 쿵. I'm Groot. 나무가 되겠어. 아니야, 설기야. 설기야. I'm Groot. 아니야. 널 위한 산타 친구라고. 아니야. 설기야. 미안해요. 이 산타 할아버지가 곧 죽을 것 같아서 아무래도 등장을 못 시키겠습니다. 어머, 어떡해, 설기야. 제발 한 번만 쓰담쓰담이라도. 쓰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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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